엣바알의 왕, 부인, 아니, 딸, 바알을 섬기고 있는 바알 제사장의 그 딸 이세벨이 시집 와가지고 이스라엘, 예? 이스라엘 7대 왕 아합 왕에 와가지고 완전히 그냥, 예? 나라를 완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지우고 바알로, 태양으로, 태양신으로. 지금 전부 다 지금 대한민국도 전 세계가 다 나사에 의해서 지금 다 태양신 섬기는 거야. 어떻게 달나라를 가서 살아? 조명 가서 조명인데 달나라, 달이 무슨 달나라야 나라는. 화성 가서 살자? 테라포밍? 예라이. 하나님이.